오천 년 역사를 지킨 한국의 삼 대 대첩, 다들 뭐가 떠올라? 꾸링! 고구려 EuljiMundeok 장군의 살수대첩, 고려 GangGamChan 장군의 귀주대첩, 조선 YiSunShin 장군의 한산도대첩, 모두 난세에 우리나라를 지킨 장군들인데 단 한 명에게만 특별한 미스터리가 있어. 바로 고구려의 EuljiMundeok 장군. 기록하기 좋아하는 우리 민족인데 그에 대한 기록만 살수대첩을 제외하고는 어디에도 없다는 거야. 고구려가 남긴 역사서 국사도 멸망 이후 대부분 소실되었고 고려 김부식이 쓴 삼국사기도 신라 중심 서술이라 고구려 역사는 짧고 단편적이지. 중국 역사서에도 살수대첩에 대한 기록은 있으나 EuljiMundeok 장군의 생애나 이후 활동에 대한 기록은 전무하다고 해. 팔백칠십여 년 후 조선의 서거정이 동국통감에서 위대한 장군으로 기록하기 전까지 오랫동안 역사 속에 묻혀 있었고, 한국전쟁 이후 민족주의적 역사관이 강화되지 않았다면 우리도 역사 시간에 배우지 못했을 수도 있었다는 것. 하지만 단 하나의 기록만으로도 역사에 회자될 위대한 영웅이라는 건 분명하지? 꾸링!